이거 들어야지. 캬!
스텔라이브 학력교사 이젠 700km를 뵙습니다.
마로 어린이님. 마로 1,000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수학은 좀 놀랐더라. 나 원래 수포자라서 어쩔 수 없었어. 나 이과지만은 과학만 열심히 했어. 근데 이제 과학을 열심히 하다가 이제 갑자기 화학을 열심히 배우고 있는데 갑자기 화학이 수학이 나오는 거야. 그래서 에라이 거지 같은 세상 이러고서 화학도 포기했지. 그다음에 이제 물리를 갔는데 물리 좀 그래 이 정도 수학은 뭐 이러고 있었는데 갑자기 존나 어려운 게 나와가지고 에이 물리 버려 이래가지고 화학에 수학이 나오냐고요? 화학에 수학 나와? 그래가지고 에이 아무래도 생지가 최고다 이러고 있었는데 갑자기 생물에도 수학이 나와. 그래서 그냥 후반에 다 놔버렸던 그런 기억이 나네요. <laughs> 아니 다 수학이 나와. 그래 유전까진 괜찮았거든? 그 다음이 좀 문제였어. 그 다음이 뭐였지? 유전 다음이 레전드였는데 기억이 안 나네. 이과니까? 근데 그래도 다 수학이 나오는 건 에바잖아. 에이, 아니 국어에도 수학이 나오고 영어에는 국어가 나오고 그냥 다 섞어놨어. 흠흠흠흠흠. 아무튼 그래가지고 좀 슬펐지. 그 다음에 이제 시로는 이제 아 나는 우주 정복을 해야겠다 해가지고 이제 그쪽으로 이제 틀었지.